Time for music.
안녕하세요. 불길수집가 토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개봉하는 액션 영화 익스펜더블 포를 소개합니다. 이천십 년에 개봉한 익스펜더블 원부터 이천십사 년 익스펜더블 쓰리까지 제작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액션 영화 팬들은 무척 설렜었는데요.
First things first.
쓰리 이후 무려 구 년 만에 돌아온 익스펜더블 포는 오래 기다려온 만큼 팬들의 기대감을 제대로 만족시켜줄 강력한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Will now become a hellish reality. That's a great idea. Well, I ain't playing no more.
불가능한 미션이란 없는 절대 무적의 익스펜더블 팀이 이번에는 핵무기를 탈취한 무장 세력을 추격합니다.
You almost f***ing killed me! You're welcome.
시리즈 사상 가장 비싸진 제작비가 증명해낼 화끈하고 매운 마라맛 액션 정말 기다려집니다.
Now that's what I'm talking about. Good to be back.
도파민을 자극하는 피와 폭발씬이 내 안에 있는지도 몰랐던 근육을 움찔거리게 할 것 같은데요.
Enjoy the show!
이 이상 더 화려할 수 없는 배우들로 꽉 찬 용병 군단 익스펜더블 팀에게 필요한 건 오직 강력한 빌런뿐입니다.
Time for music.
익스펜더블 포는 원에서 쓰리까지 출연을 이어온 실베스타 스탤론과 제이슨 스타뎀은 물론 오십 센트, 메간폭스, 토니 자 등 믿고 보는 액션 배우들이 총출동합니다.
This is gonna be fun.
본격 악당이 불쌍해지는 영화라는 수식어가 붙은 익스펜더블 시리즈.
First things first.
이번에도 얼마나 화끈하게 악당을 소탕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실버스타 스탤론의 권총 속사와 팀의 이인자 칼잡이 제이슨 스타뎀과 주고받는 티키타카 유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Fantasy. Well, I ain't playing no more. You used to be strong. What happened?
And you used to be hairy. What happened?
익스펜더블 포 감독 스캇 오프는 니드 포 스피드에서 슈퍼카를 걸고 벌이는 스트리트 레이스로 시원한 액션을 선보인 적 있고, 실제 네이비실의 작전 수행을 생생하게 보여줬다고 평가받는 액트 오브 밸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Well, I ain't playing no more.
통쾌하고 시원한 액션 영화들을 보여줬던 스캇 오프 감독이 피와 폭력이 난무하는 익스펜더블과 만나 얼마나 더 강력한 시너지를 일으킬지, 이 이상 더 화려할 수 없는 배우들로 꽉 찬 용병 군단 익스펜더블 포를 시월 극장에서 만나보세요.
Now that's what I'm talking about. Good to be back.
이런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 진짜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거 모두 아시죠?
That's a great idea.